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니어 책을 만들고 있거든요. 거기에 나오는 분꽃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. 저희 이 주니어 책이 지금 거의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. 그거를 보시면은 뭐 초등학생이나 중학생, 뭐 시니어 할머니 할아버지 분 뭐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그것도 그렇고 이제 완전 초보자분들도 좋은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밑색을 깔을 거고, 요, 여기의 특성은 이제 스테들러 칼아트 색연필을 쓰지 않고요. 노리스 클럽에 이 색연필을 지금 쓰고 있어요. 좀 저렴한 가격대죠. 칼아트보다 더 가성비가 좋은 요걸로 누구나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린이 교재에 들어갈 분꽃입니다. 이제 밑색은 다 깔아놓은 상태고요. 이제 위에 색을 더 입힐 것입니다. 음, 스테들러의 노, 노리스도 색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쓰다 보니까 이게 손이, 손에 딱 익혀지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. 어린이 교재라 좀 디테일을 많이 다운시키고 색깔을 조금 밝게 할 생각입니다. 이제 이것도 이제 어린이 교재라 교육적인 목적에 있어서 어, 이렇게 꽃 핀 거, 봉우리 된 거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씨 맺힌 거, 이런 것들을 같이 구성해 보았습니다.
한번 썼으니까 색깔을 같이 맞춰야 될 거 아니야.
야, 씨.
아, 이제 더 이상 못해. 토 나와.